아니, 사실 이렇게 멤버를 봤을 때 할 사람이 나밖에 없는 것 같아. <laughs> 여기 감독님이 뭘 하지도 않을 것 같고 그래서 내가 좀 딱딱하잖아. 우리가 지금 야구 얘기만 하고 약간 그런 진지한 얘기를 했으니까 내 몸매에 맞는 댄스를 준비해 왔어.
음. 음. 아.
네, 춤을 춤을 보여줄게.
자, 디테 댄스.
어, 어.
뭐 더 딱딱해질 수 있긴 한데 한번 봐볼게 한번 이거 하나.
Narcissistic, my God, I love it. Narcissistic, my God, I love it.
이게 무슨 노래야?
아이브 아이브 아이브.
원형 원형 원형.
아, 잘한다.
잘하네.
예.